얘는 답이 바로 나오는 거야. 피엑스를 이걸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가 이거야. 그러면 피엑스를 이걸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는, 자, 지금 나누는 식이 어떻게 됐지? 나누는 식이 몇 배? 세 배가 됐어. 그러면 몫은 어떻게 돼야 돼? 몫은 삼분의 일 배. 그래서 삼분의 일 큐엑스. 나머지는 어떻게? 나머지는 그대로 끝이야. 왜 이렇게 되는지 알지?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 나머지가 알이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여기는 삼분의 일 큐엑스가 되어야 하고 나머지 똑같고, 이 내용은 당연히 머릿속에 들어 있어야 되는 거고, 문제 풀 때는 그냥 간단하게 어, 나누는 식이 세 배니까 몫은 삼분의 일 배, 나머지는 그대로 이렇게 해버리면 돼.